자, 소설 부분만 숙제였습니다. 소설. 소설의 다른 이름은 서사문학입니다. 서사에서 소설이 나오는데, 자, 모의고사에선 일과 이로 분류가 된다는 거죠. 선생님, 일과 이가 뭔데요? 뭐긴 뭐겠어. 뭐야? 고전소설과 그 다음에 뭐죠?
네.
현대소설입니다. 두 개 중에 선생님 난이도가 뭐가 낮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고전이 훨씬 낫습니다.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왜? 무조건 일 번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이야. 맞죠?
네.
그지? 두 번째, 내용면에서 볼 때 가정이 나와요. 따라해볼까? 가정. 가정.
가정.
자, 너희가 저렇게 생각해봐. 시어머니야, 시어머니. 자, 또 가위바위보. 아, 아까 이긴 사람이 시어머니야. 이긴 사람 손 들어봐. 어우, 시어머니처럼 생겼네. 자, 진 사람 손 들어봐. 착한 며느리예요. 자, 시어머니랑 눈 마주쳐 봅시다. 하나, 둘, 셋. 요런 작품들 나오거나 아니면 뭐예요? 첫째 부인, 어휴, 저 딱 좋네. 첫째 부인, 둘째 부인, 셋째 부인. 요런 식 작품이 나와요. 두 번째 뭐가 나오냐? 전쟁 작품이 나옵니다. 전쟁 해봤자 두 개인데 일 번, 이 번. 우리나라의 고전 이 대 전쟁. 너가 맞추면 오늘 수업 끝. 어, 우리 학생이. 하나, 둘, 셋. 현준아, 맞출 수 있어. 하나, 둘, 셋. 뭐, 뭐라고? 러시아 사람이라고? 그러면 어쩔 수 없지. 희주야, 민준아, 하나, 둘, 셋. 이거 한국 사람 맞아. 자, 따라합시다. 임.
네.
나 임희 얘기하려고 그런 건데? 어, 그래, 맞아. 임진왜란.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죠?
정자.
병자호란. 근데 이제 이게 너무 많이 나와서 몇 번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와서 이제 다시 돌아갈 때가 됐어요. 사명당으로. 너무 그동안 많이 나와서 오 년간 너무 많이 나와서 임진왜란 때 제일 유명한 건 사명당이에요. 임진왜란 우리나라 이겼어. 근데 일본이 또 깝죽거린다는 소식 듣고 안녕? 나 머리 대머리 허허 난 사명당이다. 일본에 넘어간 거야. 근데 일본 또 우유 딱 딱 보이는 일본 일본 왕이요. 금망지게 날 시험해 보려고 양쪽에 병풍을 두는 거야. 더닥 더닥 어, 병풍에 무슨 글이 써져 있네. 따가닥 따가닥 타고 갔어요. 그랬더니 허허 그 소문나부터 사명당이요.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하하 그렇게 신통력이 있다고 하던데 그러면 옆에 써져 있던 글을 글을 보았어. 그랬더니 보았어 물어봤는데 그냥 보았어 하면 될 거 아니야. 근데 하하하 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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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데 자 따라합시다. 한 글자를 얘기 안 하네.
한 글자를 얘기 안 하네.
한 글자를 얘기를 왜 하네. 그러니까 봐, 이 정도면 놀래야 되잖아. 근데 이 소설에서 뭐라 그러냐면 하하하 신통력도 별거 없구려. 한 글자를 얘기를 못하다니 이런 거야 이 왕이. 어 그래서 한 글자가 없는데 어떻게 말한단 말이오. 뭔 개소리지? 그리고 부화시켜서 가봤더니 한 글자가 낙엽으로 가려 있어요. 이 정도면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어, 여기서 마신 거 드시고 묵고 가시오. 그래서 자고 있어요. 태워 죽여라. 그래서 자, 그쵸. 가뜩이나 내일 추워진다는데 난방을 뜨끈뜨끈한 거 완전 녹을 정도로 하는 거야. 자, 그 다음날 이제 죽었겠지. 사명당 일어나셨습니까? 문을 딱 열었더니 고드름이 맺혀있어요. 이 썩을 놈들아, 이렇게 난방도 안 틀어주고 나를 이렇게 과시한단 말이냐. 그 정도면 또 놀래야 되는데 또 부릅니다. 그러더니 여기 어, 조그마한 이거 뭐라 그러지? 방석. 방석을 줘요. 근데 허허, 전 곤충이 만든 방석에는 앉지 않습니다. 누에고치 실로 뽑은 거에는 스님들은 안 앉거든요. 그것까지 알아차려. 그 정도면 또 정신 차려야 되는데 또 그걸 물에 띄워요. 그러더니 어 저기 앉을 수 있겠어. 그래서 딱 하고요. 오리배처럼 막 댕겨요. 어, 어디까지 댕겨야 된단 말이오. 그랬더니 으, 죽일 순 없다. 그랬더니 또 여기 보세요. 저 얼굴이 악독하게 생겼잖아요. 묘안이 있습니다. 왕, 왕이시여. 그래서 그 뭐야, 쇠 말을 달궈가지고 이 위에 앉으시오. 그랬더니 와 진짜 절레절레 절레도 가다 수리수리 사바사바 했더니 비가 와서 다 식어요. 올라서 앉아. 어 그리고 얘한테 이제 뭐야, 두 번 다시 조선을 침략하지 않겠다는 사인 받고 돌아오는 내용이 사명당입니다. 꼭 외워주세요. 알겠죠? 문제 낼게. 사명당은 실전, 실존 인물일까요? 가상 인물일까? 하나 둘 셋.
가상인물.
어, 이게, 이게, 지금 조선 사람은 없는 걸로. <laughs> 그죠? 너 우리나라 사람이야. 따라합시다. 실존 인물이다.
실존 인물이다.
근데 이 기술들이 실제겠냐 이거야. 시, 기술이 실제겠냐? 이건 아니죠.
아니요.
그쵸? 아니 그 정도면 스님 안 하지. 그치? 그치? 아, 사람은 실존 인물인데 있었던 일들은 뭐예요? 허구가 플러스가 됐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너 외워야 되는 거예요. 이건 왜 수능에로 나왔던 부분입니다. 이해되셨죠? 이런 부분들이 나온다는 거. 구간이 그래서 있어요. 구간이. 어, 구간. 전 구간만 연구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작품은 꼭 알아두셔야 되고, 이제 이 시대가 끝나가거든요. 우리 학교 책에 뭐가 나와? 유충열 맞지?
네.
아, 유충열 전이 나오는구나. 그러면서 플러스 남자 만나면 뭐 하잖아. 여곤데. 그래서 뭐도 나와요. 이 번 홍계월 전이 약 이십 줄 정도 나와. <laughs> 그쵸? 이십 줄. 뒤에 기억이 안 나세요? 그쵸? 뒤에 홍계월전 약간 나오잖아. 어, 전혀 기억이 안 난다. 큰일 났습니다. 야, 자습서 뒤에 있어요. 나만 알고 있으면 이게 어떻게. 오케이, 요 내용 한번 볼게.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거. 자, 요, 요걸 내다가 아, 가정하고 전쟁하고 나오는구나. 가정전쟁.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나오는구나. 세 번째는 여러분이 알듯이 세 번째. 자, 뭘 알는데요? 옛날 옛날에야. 옛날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다. 상당히 봐봐. 신비한 일만 해볼게. 크게 신비한 일은 없겠죠. 얘는 신기한 일 있겠죠. 방금 사명당도 되게 신기로웠잖아. 얘도 옛날 옛날 아주머니 옛날에. 어, 이거 하기 되게 쉬운 거잖아. 우리나라에서 잘하는 거 뭐예요? 아, 안녕. 난 나무꾼이야. 건실한 나무꾼. 오늘도 나무 해볼까? 또, 또, 풍덩. 아이고, 어떡해. 펑. 이 도끼가 이 도끼냐? 아닙니다. 이 도끼가 이 도끼냐? 아시죠? 자, 이거 뭐예요? 뭐야? 뭐야? 이름 하나, 둘, 셋.
금도끼
금도끼, 은도끼가 아니고 사실 서양 작품이에요. 에르메스입니다. 명품 에르메스 아시죠? 그 에르메스 설화예요, 사실. 그 우리나라에서 가져온 거. 요런 작품은 그러니까 안 나와. 안 나와. 걱정하지 말고. 우리나라 작품 이거 알잖아. 안녕, 나 사슴이야, 사슴이야. 저 유라란 사냥꾼한테 쫓겨없지. 저 좀 숨겨주세요. 어, 넌 숨겨주지. 숨겨주는 너 이름 뭐야? 하나, 둘, 셋.
어, 나무꾼이죠. 그쵸? 이해되죠? 그리고 선녀, 선녀. 다 지네 마음속으로 지가 선녀라 생각하고 있겠지. 요런 작품들. 봐봐. 선녀, 선녀가 실제로 있어요? 자, 우리 솔직히 커밍아웃 해봅시다.
없어요.
난 사실 선녀다. 하나, 둘, 셋. 없네요. 그죠? 요런 작품들이 나온다. 현대에서 현대 나눠볼게. 자, 현대 작품은 그냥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아, 세 개인데 왜 두 개 표시해지? 미안하다, 시연아. 어, 세 개로 표시. 왜 일제강점기 때 작품이 나오고, 언제 때 작품 나온다고? 일제강점기.
일제강점기.
두 번째, 독재 때 작품이 나옵니다. 언제 때?
독재.
독재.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중요한 건데, 왜? 자, 완전 현대 작품이에요. 주로 허무주의로 생각하시면 좀 쉬운 작품들. 독재정부 봐. 독재정부 때 독재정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정치병 걸린 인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게 아니고 순전히 나에게 집중한 거죠. 여자, 나의, 내, 내 엄마인데 여자 일생은 왜 이런 건가? 왜 이렇게 살지? 어, 근데 살아봤자 뭐야? 뭐야? 난 엄마의 말뚝에 빡 박혀서 줄로 연결돼 있었네. 그 유명한 박완서의 엄마의 말뚝. 그런 작품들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뭐야? 왜? 소시민, 소시민적이에요. 살아요. 원미동 사람들. 원미동에서 같이 살아간다고. 그 소시민 다 고만고만한 인간들 아니야. 근데 왜 싸우냐고. 왜 싸우겠어? 하나, 둘, 셋. 먹고 살라고. 이해되십니까? 예를 들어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라고. 너가, 너가 저걸 하고 있는 거야. 너가 쌀, 쌀집을 하고 있어. 근데 옆집에 갑자기 시연이라는 애가 들어 이사 온다는데 쌀집이래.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그래서 여기 맘 착한 저기 희, 희 어머니께서 가서 아유 그냥 서로 돕고 살아야지 싸우면 어떡해 이런 아주머니가 나옵니다. 근데 웬일이야? 전파사라시거든요. 되게 고상하세요. 맨날 집에서요. 맨날 음악 교양 있는 거 틀어놓는다. 랄랄 이러고 홍차 마시는 어머니라고. 이게 팔십 년대 대단한 아주머니시죠. 그죠? 근데 웬일이야? 이 아주머니의 고상함도 깨집니다. 마지막 언제 깨지냐? 자, 또 이미 전파사 옆에 뭐가 들어온대요. 어, 그래서 부동산을 알아봤더니 현정 전파사인 거야. 갑자기 이 우아한 아주머니가 뭐라고요? 그런 법이 있어요. 뭐지? 어, 이 탄이죠. 그죠? 결국 잘 봐. 타인의 일일 때는요, 내가 짜증이 났어, 안 났어?
안 났어요.
안 났죠. 서로 착하게 살아야지 했는데 내 일이 되니까 어떻게 된 거야? 싸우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오늘 숙제입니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춥지 않으니까 어, 집에 가면서 요쪽으로 길 건너서 쭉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 요런 게 있잖아. 빌라인데 일 층에는 옷가게가 있거나 밥집이 있거나 술집이 있거나 그런 거, 그죠? 그런 주택을 뭐라 그러냐? 따라해볼게. 문화주택.
문화주택.
문화주택이라고 합니다. 단독이든 빌라든 그런 건물들이 왜 생기냐? 나는 이 층에 살고 일 층에서는 뭐를 하는 거야? 장사를 하는 거. 그런 걸 문화주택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요런 거. 이 문화주택이 주로 어디에 많았냐? 서울보다는 서울의 바로 변두리. 그러니까 지금은 따지면 경기도죠. 그죠? 경기도, 경기, 부천 지역 등등 하면서 원미동은 지금도 있어요. 원미동. 어, 제 이제 인스타에 보시면 제가 목, 목에 목도리하고 끌려가는 사진이 있는데 그 헬스 트레이너, 어, 헬스 트레이너 그분이 원미동에 사시거든요. 그래서 한 바퀴 돌았더니 그거 써져 있더라고. 원미동 사람들 소설 속 어느 어느 부분이래. 어, 재밌더라고. 어, 재밌더라고. 그러니까 다 리얼리티가 살아있죠, 소설은. 어, 소설은 리얼리티가 살아있네? 근데 이거는 사실일까 거짓말일까? 하나, 둘, 셋. 어, 자, 요거 예시를 들어줄게. 예를 들어 희주가 오늘 이 수업을 일기를 쓴 거야. 그건 사실이야, 허구야? 사실이죠. 근데 소설로 발간을 한 거야. 사실이야, 허구야? 바로 허구로 바뀌어요. 어, 그게 뭐야? 아, 장르를 선택하면 바로 바뀌는구나. 이해되셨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됐어. 요거 현대에서. 자, 중학교 때 했던 거 좀 기억나나? 중학교 때 현대소설 몇 개만 얘기해줘. 중학교 때. 어, 중학교 때 다 안 나온 것 같아요. 다 검정고시 받았나 봐. 뭐 이럴 때만 왜 이렇게 또 이래 쉬는 시간에 랄랄랄랄라 하는 애가 세상에 웬일이야. 중학교 때 혹시 이런 거 배웠어요? 시어머니가 막 아파트 벽에 막 메주 받고 어, 어머니 뭐 하시는 거예요? 배운 적 없어요? 어, 중학교 때 배운 소설 하나도 기억 안 나네. 큰일 났어. 일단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독재정부 때 소설 작품들이 나오면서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 종특으로요. 대통령에 따라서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고 합니다. 나중 설명. 일제강점기 아주 잘 나오죠. 주로 풍자 소설이 많이 나온다는 거. 이 구조에서 얘는 도대체 뭘까를 한번 우리가 읽어보자는 거야. 삼십사 번의 보기는 여러분이 다 읽어줄게요. 시작.
무기질 청년은 일종의 액자소설로 내부 이야기와 외부 이야기가 번갈아가며 서술되는 방식을 취하고 있다. 내부 이야기는 외부 이야기의 나가 제시한 임원집의 일기로, 외부 이야기는 주로 내부 이야기의 인물과 사건에 대해 외부 이야기의 나가 제시한 소감과 비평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러한 중층 구조에서 서로 다른 내부 이야기의 나와 외부 이야기의 나는 유사한 시각을 드러내기도 하고 상이한 시각을 드러내기도 한다. 아울러 외부 이야기의 서술자인 나가 내부 이야기에 제시된 내용을 바탕으로 추론하고 해석한 내용을 덧붙여 작품 이해의 폭을 넓히고 있다.
오케이, 구조적으로 힘든 작품입니다. 왜냐면 서월아, 단일 작품은 일 인칭 아니면 삼 인칭으로 나오는데 우리 학교에서는 복합적 시점이 하나가 나오죠. 복합이라는 사실 단어 쓰지 않는데 여러분이 외우기 쉽게 하려고 두 개 나누는 거거든요. 자, 무슨 작품이 나오냐? 나상 같은 작품이 나와요. 이런 거 외우라고 내가 하잖아. 일관 삼전이라고요. 아, 일 인칭 관찰자가 외부고 안으로 들어가면 삼 인칭 전체 작가 시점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래놓으면 여기서 반절 정도는 내가 설명 안 하면 바로 틀려요. 왜? 일관은 주관적이에요, 객관적이에요? 하나, 둘, 셋. 고민할 필요가 없죠. 둘 다 주관적이니까. 그죠? 근데 보통 일 인칭 관찰자는 객관적이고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은 주관적이다 하면 맞겠지. 그러고 바로 넘어가요, 학생들은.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이 서, 사에서는 무조건 뭐라고요? 주관적이기 때문에 아무리 뒤로 파생돼도 얘네 이래봤자 주관적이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지? 선생님, 그러면 이 둘의 차이점 뭔가요? 일 인칭 관찰자, 내가 유라를 관찰을 하는 거야. 관찰을. 관찰을 딱 해보는 거야. 그러면 너의 마음을 알아, 몰라? 모르죠. 추측만 할 뿐이죠. 이해돼? 어, 제가 지금 졸리나 안 졸리나? 추측만 할 뿐이라고. 현진이가 졸리나 안 졸리나? 근데 삼전은 다르죠. 마음을 알아, 몰라?
그쵸? 딱 보면, 그쵸? 딱 보면 알아요. 어, 떡볶이가 먹고 싶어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한다는 거죠. 두 개의 차이점도 아시겠죠? 그래서 요 소설은 뭐예요? 삥, 얘 아니고 얘죠. 얘 중에 뭐야? 삥, 삥, 삥 중에 얘죠. 그치? 어, 남자가, 한 남자, 나, 자, 쟤도 남자야, 시연이도. 어, 딱 남자가 어떤 우연하게 제 일기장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일기장 보면서 일기장 안으로 들어가서 너의 입장에서 말하기도 하면서 나의 입장에서 평가를 내리기도 해. 이 시 이걸 조심해야 돼. 내신에서 이런 문제 나오면 이제 헬이죠, 헬. 왜? 내가 널 평가하고 있는지, 너가 일기장 안에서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지 이걸 구분 못하면 바로 틀리니까. 이해되십니까? 오케이, 갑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 앞부분 줄거리 여러분이 읽어주세요. 시작.
나는 우연히 남의 서류 봉투를 들고 온다. 그 안에는 대학생 이만집이 쓴 내 젊은 날의 비망록이란 제목의 일기장이 들어 있었고 나는 그 일기를 읽는다.
어, 이제 그의 일기 아니죠. 아버지의 눈에 눈물이 어려있는 걸 보고 나는 단숨에 염색공장에 찾아온 사연을 쏟아놓기 시작했다. 다 읽지 않습니다. 서머나니까 집중해서 보세요. 경비병이 찾아오곤 했어요. 피해자 중에서 우주진단 끊어서 을러대고 있는데요. 아버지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잘 될 거예요. 아버지는 내 말을 다 끝나기 전에 천천히 발길을 돌렸다. 정문을 들어서는 아버지의 발길이 도살장을 향하는 소처럼 뭉그러졌고 돌처럼 강해진 당신의 등은 무태 올라와 못 사람들의 시선 속에 주문 앞둔 거북이의 딱딱한 등딱지를 닮아 있었다. 아버지는 큰아버지처럼 농사를 지어야 할 사람이다. 공연히 상급학교까지 나와서 평생 가르쳤다. 아버지의 경우에는 학력이란 전혀 무용지물이었다. 오히려 교육을 안 받았던 것만 못했다. 반푼수 집안, 집안 망한다는 속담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교육을 받아야 하고 많이 벌수록 좋다고 주장하는 사람이다. 각자 양심의 한 시대의 질주 얼마나 발빠르게 보조 맞추냐는 것은 우리의 날라리 학력에 곧장 드러난다. 안 읽어. 그 다음 문단. 그러니 일의 선우식을 딱딱 부러지게 따지고 횡하니 엉덩이 털고 일어난다. 셋째보다는 아버지의 난감한 뒷모습이 내게는 훨씬 인간적으로 보였다. 한차는 외등들빛을 받으면서 했다. 나는 단호히 발걸음을 돌렸다. 딱 봐도 일 인칭이죠. 내부가 밤색 바지와 머리통 작은 박씨는 어느 뒷구멍으로 사라졌는지 이미 보이지 않았다. 아버지와 나는 서로를 측은히 생각하며 헤어진 셈이다. 이제 아버지는 어떤 일에도 속수무책이다. 더 아버지 부분을 읽을 필요가 없어요. 아버지가 상당히 무능한 사람이야. 마지막 문단만 읽어볼게. 아버지에 대한 사무치는 애정으로 나는 오늘 참당하지 않을 수 없었다. 뜻밖에도 부정과 그것에 대한 정의는 백지장 한 장 차이라는 거, 아니 손바닥과 손등 관계라는 걸 확인한 하루였는데 그게 내게는 적잖은 수확이었다. 잘라요. 내가 때로는 아버지를 싫어했고 때로는 아버지였기 때문에 사랑했는데 그것을 아 이게 백지장 한 장 차이라는 걸 깨달았다는 거죠. 오늘 깨달았다는 거야. 그러면 이 사람이 정신상태 변한 거야 안 변한 거야? 오늘부로 변한 거죠. 이해됩니까? 어 그러니까 이런, 이런 작품 보면 여러분 입장에서는 하나도 들어오지 않지만 제 입장에서는 들어와요. 저는 아버지를 되게 싫어했어요, 어렸을 때. 왜냐면 저는 어디 누가 붙잡아둘 수 있는 인간이 아니거든요. 딱 봐도 그치. 어 근데 우리 아버지는 제도권이란 말을 되게 많이 쓰셨어. 우리 아버지 입장에서는 이십 대 대한민국 기업 안에 안 들어가면 그건 사람이 아니야. 남자 태어날 가치가 없어. 그런 사람이라고.
어. 근데 나도 뭐라고 그런 아버지나 잘하세요 할 수가 없는 게 아버지가 삼성증권에서 상무셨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높은 위치죠. 그러니까 지긋지긋한 거야. 나 삼성에 들어가기 싫고 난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난 글을 쓰고 싶은데 너무너무 싫어했는데 어 나이가 커 그러니까 너무 싫어한 거죠. 어 싫어했어. 그러니까 나에게 맨날 뭐라고 막 하면 나 벌벌 떨고 그랬어. 근데 이제 큰, 나 이제 마흔여섯이 됐잖아. 그죠? 어 아버지가 옛날처럼 화를 내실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뭐야 나이가 많으시잖아. 그죠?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내 입장 다른 사람들 볼 때는 정말 저렇게 건강하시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내 눈에는 짠한 거예요. 어 얘랑 똑같은 거죠. 그죠? 애증, 요게선 증이었잖아. 그죠? 근데 내 눈에서 아이 뭐 내가 어쩌고저쩌고 너 머리꼬리 이게 뭐야 이 한마디 좀 하시죠. 근데 그럴 그런 이제 뭐야 정신적 파워 없으시다니까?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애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봐봐 내 나이 때 아니면 이런 경험을 했던 사람들은 요걸로 빨려 들어가는 거죠. 어, 이 내용이야. 맞아, 맞아. 나도 그래. 따라해볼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예를 들어 여러분이 나중에 큰 다음에 사십대 돼서 소설맹인데 엄마 엄마 어, 엄마 나 딸 딸 미안해 왔고 이래서 딸 엄마 이거 무슨 말이야 코로나가 뭐야 그러면 코로나가 어 여고 시절 빙빙빙빙빙빙빙빙 하고 어 나는 그때 어 어 현정이의 옆에 앉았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이해되시죠? 뭔 말인지 알겠죠? 왜? 코로나 직격탄 세대잖아 <laughs> 너희들이. 이해되시죠? 그런 것도. 그 너희 때 뭐가 있었니? 너희 때 지금 고일 어 중학교 때 제일 큰 사건이 뭐가 있었어? 뭐야 뭐? 어, 제발 좋은 사건만 생각하자. 막 이천, 이천 사태 막 그러지 말고 좋은 일 뭐 있어요? 좋은 일. 좋은 일 하나도 없었어? 수학여행 한 번이라도 갔다 손. 어, 어, 좋은 일이야. 어, 그런데도 안 갔어요? 너 안 갔니? 어, 어, 좋은 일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큰일 났어. 이거, 이거 뭐 놀이기구라도 설치를 해야겠다. 야. 안 되겠다. 야. 오케이, 계속 갑니다. 이만집의 어머니 일찍 타계하신 것과 같다. 벌써 시점이 변경이 됐죠. 그죠?
네.
왜? 바깥으로 돌아와서 얘가 생각하는 거야. 그의 비망, 그래요. 이제 나가 아니고. 그의 비망은 어느 곳에도 어머니에 대한 언급은 없다. 어머니를 모르는 사람은 대체로 푸석한 판껍질 같이 정서가 꽤나 삭막한 법인데 이만집이 재벌 다혈질이랄까. 아직도 눈물이 메마르지 않은 듯하다. 이만집에 대한 평가가 드러나 있습니다. 이만집의 아버지는 상당히 흥미를 유발하는 인물에 틀림없었다. 남다른 결벽증이 어떤 부정사건에 연루되어 혼자 죄를 덮어쓰고 공무원직에서 파면당한 양반인 것 같다. 늘 피해의식에 시달리나 속만 멀쩡하고 내가 보기에는 이만집의 맏형 그 고서를 뒤적인다는 곰팡이 냄새나는 인물과 동량으로 보인다. 더 읽을 필요 없을 것 같아. 오른쪽 갑니다. 중략 다음으로. 그냥 집을 모두 함께 나오려 했을 때 셋째 형수라는 게 딴에나 애교를 부리면 한다는 소리가 또 내 부하를 긁어놓았다. 선물까지 받아놓고 우쭐대, 우쭐대고 싶어 공연히 점잖게 있는 사람 심사를 건드려 양양이를 부려, 양양이를 부리려는 속셈이었을 테이다. 도련님 언제 취직하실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어디다 쓸 거예요? 아직 연애 못 해봐서 돈 벌기도 싫나요? 그렇죠? 나는 하는 수 없이 말 같지 말에 응했다. 연애하고 취직하면 돈이 중한 줄 알게 될 거란 소리가 들린데요. 그런데 돌대가리인 제가 보기에는 돈이란 돈을 좋아하는 사람만이 걸쭉쭉 걸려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아직 도무지 좋고 나쁜 걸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요. 그러니 공부나 슬슬 더 해볼까 어쩔까 싶어요. 알았다. 너희네나 돈 많이 좋아해서 호의식하며 너희들을 닮은 새대가리 후손이나 잘 키우면 평생도록 시가부르라.
내가 보기에는 이만집의 셋째 형처럼 영야 형제가 바, 방금도 일기 내용이었고 다시 평가가 나오고 있죠. 내 평가 이해되지? 그러니까 이 시점에서 이런 작품에서 한 번이라도 혼동이 있다. 그러면 나가리 되는 거예요, 문제가. 됐죠? 삼십일 번 바로 갑니다. 윗가단 이해 적절한 건 이만집은 아버지 학력이 아버지의 삶에 기여 안 했다고 생각하지?
네.
X. 모르는 게 있으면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말을 느리게 하진 않습니다. 나, 나 혼자라도 모르겠다 그러면 꿍하지 말고 무조건 손들어서 이제 부끄러움을 버릴 시간이에요. 알겠죠? 부끄러움 버리세요. 다 버려야 돼. 나도 부끄러움 아무것도 없어. 여러분이 뭐 물건하면서 하면 쓸게. 아니, 시키지 마. 내 이 나이 먹어서 못 쓸 거야. 옛날엔 잘 썼는데 옛날에 이것도 잘했는데 아 참나. 다 시절이 있는 거란다 얘들아. 어, 다 시절이 있어. 정말 좋은 대학 가자. 어제 너무 기뻤어 수업하다가. 야 정말. 어 솔직히 얘가 맨 처음에 너 어디 갈래? 국민대. 그래서 국민대 나한테 역사적 학교가 왜? 우리 아버지가 국민대 법대야. 어 지금 총문 총동문회 부회장이신데 국민대? 예성적으로? 너 그림 한번 그려봐. 뭐 지금 별로인 거야 솔직히. 나 내 입장, 순전 개인적 입장. 갈 수 있을까? 그 다음에 너 어디 간다고? 국민대. 그래서 변하지 않아. 그러다 떨어지면 딴 데 쓰지. 딴 데 쓸 거다 국민대요. 뭐지? 왜 이렇게 국, 어, 국민대 왜 이렇게 좋아하지? 한데 이제 어, 고삼한테 연락하기가 힘들어요. 그쵸? 왜? 미리 합격하면 나에게 연락하겠니? 내 연락을 기다리겠니? 너가? 미리 연락하거든요. 연락 없는 애한테 미리 연락하기 좀 그래. 근데 어디서 딱 연락 오니까 어, 꿈을 꿉시다. 꿈, 꿈. 자, 짝 얼굴 보세요. 짝. 자, 따라해봅시다. 너는 꿈이 뭐니?
너는 꿈이 뭐니?
다음 시간까지 숙제야.
다음 시간까지 숙제야.
오케이, 우리 과외 선생님 숙제 검사하세요. 꿈이 없으면 안 가요. 꿈. 요새 왜 이렇게 꿈꿈꿈거린가 주변에서. 오늘도 교회 갔더니 꿈. 어, 꿈. 아버지도 어, 다, 다, 박 원장 꿈꾸는 데는 돈이 들지 않다네. 우리 아버지 그런 말투 쓰시거든요. 어, 마, 좋은 꿈을 꾸시게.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교회 갔더니 잘된 케이스 하면서 딱 나오는데 시 다른 학원 원장이야. 다른 학원 온라인, 온라인 학원 원장이 나와서 어, 그 꿈, 꿈 얘기를 하더라고. 어, 나도 꿈을 꿔요. 나는, 나는 꿈이 소박해요. 소박해. 여러분이 서울 십 대 학교 가는 거 지금 안전이에요. 여러분 말이에요. 내 눈앞에 있는 여러분. 어, 나는 상상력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어, 뭐야, 안 보이는 학생 내가 되게 착할 것 같죠? 남에게 매정한 사람이에요. 그건 너는 나에게 남이 아니야. 너는 남이 아니라니까. 어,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난 내 사람한테는 잘하는 사람이고 남한테는 남이야. 매정해. 어, 어 아니라고요? 아니야. 어, 반대야 혹시? 지하철, 지하철에서? 내가 왜 매정해진지 알아? 많은 게 코로나가 무서워. 코로나 때 나는 막 들어드리거든요. 저 그래서 아, 할머니 제가 들어드릴게요. 코로나 때 아, 저리 비켜! 막 그러더라고. 뭐 마스크 쓰시고 선글라스 쓰시고 마스크 쓰시고. 음, 예.
그랬는데 와, 무서운 세상이 됐어. 계속 한번 가볼게. 오케이, 좋아. 자, 이 번. 아버지는 이만집에게 경집이 형의 장래에 대한 걱정을 토로했다. 뭔 말인지 모르겠어. 세모 쳤어 나는. 삼 번. 아버지는 부정사건에 연루되었음에도 공무원직을 계속해서 수행하고 있다. 부정사건에 연루됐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죠? 그건 나의 상상 아니야? 그치? 아니야? 맞아?
네.
상상이다 손. 맞다 손. 어디 있어? 부정사건 찾아서 읽어줄래?
비망록 밑에 문단에 두 번째 줄에
어. 어. 파면 당한 것 같다라고 나오죠. 이건 나의 추측이기 때문에 이건 맞을 일이 없죠. 그죠?
네.
왜 나의 평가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남의 일기를 읽고 있잖아. 만약에 거, 그 일기에 정확히 나왔더라면 이만집의 아버지는 공무원이다가 파면되었다가 나와야 되는데 내 평가가 어, 내 평가가 그러진 않잖아. 그죠? 지금 그지? 연루돼 혼자 죄를 덮어쓰고 파면당한 양반인 것 같다.
네.
추정이잖아. 그러니까 몇 번은 정답 안 되는 거야. 삼 번 절대 안 되죠. 이해돼? 사 번 이만집은 집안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아버지보다 자신이 더 유능하다 여겼다.
네.
아니, 둘 다 똑같은 놈이야. 이만집은 경집이 형의 차사고에 관련된 내용을 알리기 위해 아버지를 찾아왔다. 그죠?
네.
해결책을 알, 알리기 위해, 아, 뭐야, 받기 위해서가 아니고 그냥 사고 났는데 아버지 그렇게 알고 계세요? 얘기하려고 첫 대사에 나오죠? 그러니까 정답 몇 번?
네.
정답은 오 번, 페이크는 이 번입니다. 솔직히 틀렸다 손. 어, 맞았다 손. 오케이, 잘 풀었어. 숙제 안 해왔다 손. 괜찮아. 어, 다음 시간부터 해와야 돼. 다음 시간 해와야 돼. 어, 그 시간들을 여러분 만드는 건데, 어, 선생님, 일, 봐, 내용 읽을 때 시간 재지 말고 문제당 일 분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선생님 아닌 것 같은데요? 그건 못 풀어. 인정할 거 인정하자. 못 풀어. 그쵸? 너 시연이 내가 요새 집중해서 보고 있는데 왜 매주 올 때마다 키가 커요. 그래서 제가 먹는 거 내가 따라 먹으려고요. 그럼 난 키 커 안 커? 안 크겠죠. 내가 클 리, 여러분은 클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자, 이제 지금 드디어 오고 있어요. 월요일 정도는 도착합니다. 저기 비타민이 있을 거거든요. 또 여러분 좋아하라고 또 저기 이렇게 씹어먹는 비타민으로 샀으니까 그것도 굳이 사놓고 먹어라 먹어라 안 할 거야. 그냥 먹어. 그치? 지금 유라가 이렇게 먹을 것 같은데? 어, 갖다 놓을게요. 알겠죠? 좋은 비타민입니다. 오케이, 좋아요. 다음 삼십이 번 기역 미음에 대한 거 적절하지 않은 거 미음부터 봅니다. 상대방에 대한 냉소의 심리에서 비롯된 발화이다. 냉소, 미음 맞죠?
네.
형수한테 냉소, 리을. 상대의 태도 변화를 예상해서 현실적 대안을 제시했대요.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어디다 쓸 거예요? 이게 대안이냐? 정답 몇 번?
아니요.
사 번이 되는 쉬운 문제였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그 다음 윗글을 바탕으로 비망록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거. 비망록. 자, 일. 인물 간의 심화되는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 뭔 말인지 몰라. 세모. 이 번 특정 인물의 기록을 통해 특정 인물 기록이 있대요. 누가 있어요?
이만집.
어, 이만집이라는 사람이 있잖아. 사회현실의 문제점을 살펴보게 한다. 일리는 있어 보이는데 세모 쳤어. 계절의 변화에 따라 다층적. 삼 번은 아무 말 대잔치. 그지? 사 번 동시적 사건 명치.
네.
특정 사건에 대해 상반된 관점. 혼자 쓴 건데 상반된 관점 어떻게 나와? 말이 안 되지. 여러 감각을 사용한 배경 묘사. 특정 인물에게 도래할 비극적 사건. 비극적도 모르겠어요. 그나마 있는 게 이 번인데 지금 삼십사 번에서 지금 요 삼십사 번 보기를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볼게. 무기질 청년은 일종의 액자 소설로 내부 이야기와 외부 이야기가 번갈아가며 서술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다. 내부 이야기는 이만집의 일기, 외부 이야기는 주로 내부 이야기 인물의 사건인데 외부 이야기에 내가 제시한 소감과 비평으로 이루어져 있다. 나오면서 외부 이야기의 서술자인 내가 내부 이야기에 제시한 내용을 바탕으로 추론하고 해석해서 작품 이해의 폭을 넓히고 있대요. 그럼 마치 이 사람이 내가 느끼는 이 작품이 이래요. 마치 이 세상에서 밖으로 빠져나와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만집의 행동을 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만집의 지금 직업은 뭐예요? 하나 둘 셋. 무직이에요. 어 근데 뭘 더 하고 싶어해요? 공부를 더 하고 싶어해요. 근데 얘랑 맞서는 상대가 나와요. 주동인물이 나오면 항상 누가 있어? 소설에서 반동인물이 있어. 그죠? 주인공을 대적하는 인물이 나온다고. 그럼 이 주인공을 선인지 아닌지 악인지 모르는데 일단 얘 형수는 돈밖에 모르는 년이잖아. 그죠? 그래서 얘가 좀 나쁜 년이네. 그러면 그럼 얘는 착한 놈일 거 아니야. 근데 누가 더 잘 살아요? 얘가 더 잘 살잖아. 그때 우리가 추정, 추정을 해본다는 거죠. 지금은 추정치 문제가 나오지 않는데 이 당시에 나왔다는 거죠. 그나마 그러면 정답 될 게 뭐가 있어요? 이 번이 돼서 삼십삼 번 풀 때는 시간이 걸리는데 왜 시간이 걸리냐? 나는 그냥 내용은 이건 잘 못 풀고 이 번 아닐 수도 있. 이거 정답 몇 번이니? 시청했니? 어, 좀 이따 해보자. 어, 왜 이 번은 안 하면 이걸 소거법이라고 해요. 독서, 독서 수업 어제 들었다 손. 답 안 나온 거 소거 처리하잖아. 나는. 도저히 모르겠을 때 아닌 것부터 날려버리는 거야. 그럼 하나 남거든요. 사실. 이건 잘 모르겠는데? 그럼 정답이야. 다른 거 봐, 아닌 거는 분명해. 딴 거는. 분명히 아니야. 그때 소거법 이용하는데 소거법의 단점 뭐라고? 속도 느려요. 왜 네 개를 다 증명해야 되죠. 이해되지? 이건 소거로 내가 처리했어. 삼십사 번. 자, 어, 여기 오 번부터 볼게. 이가 아버지를 어떤 신고나 불행도 심지어 굶주림까지 말없이 수용한다는 것과 관련해 보통 이런 말은 맞아요. 앞에 왜 전제 깐 거잖아. 그 다음 아버지에 대해 생래부터 착한 심성으로 고상을 낙삼고 살 양반이라는 견해를 나타냈다. 뭐 일리는 있어. 세 뭐 내용만 맞, 맞으면. 그 다음 볼게. 자신의 일기 어느 곳에도 어머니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은 것과 관련해 어, 그 다음에 늘 피해의식에 시달린다고 판단했다. 피해의식에 시달린대. 좀 이상하잖아. 그죠? 자, 그럼 한번 보는 거야.
네.
자, B는 A에 대해, 아, 외부 사람이요. A, 이만집에 대해서 피해의식에 시달린다. 엄마 죽은 부분 한번 볼게. 그게 아니고, 어, 보통 엄마가 없으면 삭막한데 얘는 감정이 있는 애다. 긍정적으로 평가했네. 그죠?
네.
그러니까 정답 몇 번? 사 번이 되는 거죠. 어느 부분인지 아시죠?
네.
어, 어느 부분이야? 비망록 있는 그 문단에서 이 추정을 할 수 있어. 다음 한번 볼게. 만약에 이게 힘들면 내가 A를 이만집으로 읽고 B는 어, 외부 서술자를 읽을게.
이만집의 아버지를 어떤 일에도 속수무책인 사람을 평가한 것과 관련해 맞잖아. 앞에는 전제 무조건 맞다니까. 그 다음에 외부 설자는 아버지에 대해 해를 끼칠 사람에 해당하지 않을 거란 견해 맞네요.
네.
다음 이만집이 셋정을 돈 많아 좋겠다고 한 것과 관련해 외부의 나는 셋정에 대해 그 자신의 재주와 처세술로 산다고 판단한다. 요거 어디에 나와요? 맨 마지막 문단에 나오잖아. 맞죠?
네.
다음 그 다음에 이만집의 아버지를 이해하고 측은하게 생각한 것과 관련해 외부 설자는 이만집에 대해 눈물이 메마르지 않은 듯하다. 맞죠? 그러니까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케이, 좋습니다. 채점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답지가 어디 있더라? 잠시만요. 이천이십이구나. 이천이십이. 어. 응? 이건가? 아닌데? 어허, 죄송합니다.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어, 이 뒤에 있어야 되는데? 어. 자, 틀리진 않겠죠? 잠깐 영상 끊었다 가겠습니다. 이따 볼게요.